찍을 거예요. 어? 복숭아 먹어. 이거 복숭아 먹어. 어. 어떤 거 먹을 거야? 포크로 먹어야지. 포크로. 어? 손으로 말고 포크로. 포크로. 어떤 게 더 맛있어? 하얀 거랑 노란 거 중에서 어떤 게 더 맛있어? 노란 게 더 맛있어. 노란 게? 하나만 골라야 돼. 하얀색이 맛있어? 아니면 노란 복숭아가 맛있어? 이게 맛있어? 하얀 복숭아가 더 맛있어? 음, 엄마는 노란 복숭아가 더 맛있던데? 음, 포크로 먹는 거야. 포크로? 응, 포크로. 자. 오! 응. 엄마 도와줄게. 꽉 잡아. 이, 자, 됐다.